네, 한잔 하자. 한잔 하고.
알겠습니다.
잘 계셨어요?
아, 네.
방울토마토다.
잘 먹겠습니다.
이야.
드셔보세요.
내가 맛 좋다.
아유, 이거.
바울이 비싼 거네.
예, 이건 오리지널에서 보낸 거니까.
이거 누가 고추 농사 졌나 자기.
이야.
고추, 와, 완전.
마음이 너무 다 식었어.
이건 아무것도 안 한 거야. 형님 고추 많이 드셔.
진짜 맛있다.
진짜 아무것도 안 한 거라.
아니, 이거 안 매운 거라고? 아니, 고추 이렇게 맛있어요.
와.
자살고추야.
아이고, 형수님 오셨네. 아이고, 오셨어요, 형님. 아이고, 내가 한잔 됐어요, 형님.
아니, 무슨 고추를 이런 걸 들고 다녀.
아이고, 오셨어요.
아, 여기 형님네 고추 심으는 거 어디 밭에 생각
아, 여기.
저건 이전인 거냐?
아니, 다 고추밭이야. 근데 뭐 괜찮더라고.
여기.
이게 그냥 고추로 파는 거래 아삭이.
아이고.
뭐 고추가 우리 집에 하나 왜 하나만 있어? 고추가 몇 개인데? 하나 있지. 하나.
아니, 형님, 고추 말고, 아유. 어휴. 우리는 보통 이 정도야. 한번 움직이면.
네, 한번 움직이.
이야, 봐봐.
콩국수.
콩국수.
이야.
그건 뭐야?
이거 옥수수요.
콩국수 보면.
아예 쪄갖고 왔어요 저희는.
찐 거예요, 찐 거.
잘했어. 우리 지금 옥수수 쪄서 먹고 있어. 내가 제일
난 나를 왜 이걸 주는 거야, 근데?
얼른 가요, 무거운데.
명자님 이거 받으세요.
이게 뭐야?
명절이다, 명절 거 옥수수.
이것도 호박이랑 뭐 김치 이런 거.
바로 해갖고 오셨구나.
이거.
감자전을 아예 이게 해오셨네, 준비.
네.
역시. 우리는 하여간에 영월 형수님하고 박 셰프 없으면, 야.
더덕 좀 내놓을까?
좋지요. 아이고.
겉절이도 맛있는데.
좀만 주세요.
겉절이 어디로 갔어? 저쪽에 갔구나.
시원하게 매울 것 같은데.
이게 뭔지 모르지. 이것이 호박 나눠 갖고 가라고 호박 따오고.
이야. 기가 막히네, 오늘.
저쪽에 놔줬어요.
아니, 그러지 마.
살아.
야. 그러지 마.
와. 야, 우리 간에 우리 식구들은 모이면 반갑네.
모이면
모이면. 와.
오. 어제까지 해왔어 또?
아유, 야, 겉절이. 이야.
근데 이게 비싸단 말이지. 음식이.
아, 형님. 기다리다 보니 근데 아직도 연하네?
아, 이거 이제
연해요. 예.
응.
중간중간에
어.
너무 커가지고 내가 예측기로 한번 자르고.
네. 아, 이거 근데 맛있어.
응.
어휴, 되게 부드럽네.
네.
부드럽지?
응. 이게 완전 보물 창고네. 이 비탈이 보물 창고야.
<laughs> 비탈이. 예.
이야, 세상에.
원래 자연은 이런 거야.
네, 이 보물 창고야.
이 잘려 보물창고가 없어.
아니, 구름 많이 공다가 실해.
거름. 예.
이게 100% 그래.
야, 여기까지는 안 올라온다.
아이, 설마 형님 거기까지 올라가겠어요. 아유, 형님이 얘기해도 그걸 안 믿지.
<laughs> 네.
이거 지하수인가 봐.
네. 물도 아주 수돗물하고 다르게 완전 시원해진 게 아주.
아.
아, 이거 식구들 한 병씩 드린다고 이걸 담으래요.
이거 뭘로 다, 아. 네. <gasps>
아주마님이?
네, 귀한 꿀을 따가지고 세상에.
어이구야.
그래서 딱 한 병씩만 가져가야 돼. 딱 8개.
<laughs>
야,
야.
야, 이거 우리.
이걸 판 사장이 덧셈 뺄셈을 잘했어.
아.
하나를 속에다 끼워놓고 넣어줬어.
아.
10개 샀다 11개가 왔더라고.
어허, 그거 안 되는데, 이거. 그러면.
<laughs>
아니, 벌써 해가 떨어지기 시작하니까 바람이
선선하니까.
바람이 바뀌었어요.
시원하네.
그래서 여기 내면이 그래서 살만한 거야.
그러니까 여기 안 모자라요.
의자에 안 모자라요?
딱 맞아, 이모.
우리도 이런 거 10개 샀어.
당근지 한 잔,
아니, 당근지 하지 마.
당근지.
여기 불 어떻게 켜는 거예요, 형님?
옆에 형님.
맞추기 올라가요.
우여곡절 끝에 드디어 불이.
네.
뭐가 이거?
이거 아무 데서나 못 먹는 저 전이니까 많이 드셔.
이거만 먹어도.
아, 지나가는 비야.
지나가다가 그냥 툭 죽어보면 끝나.
음.
내가 완전 이거 봐봐.
<laughs>
아니다.
네?
너는 사명을 태어났으니까
그런 것도 다 갖고 계셨어?
너무 귀엽지?
네.
사고를 해야 돼.
알겠습니다.
근데 지나가는 비야, 지나가는 비. 괜찮아, 이런 거.
8시까지만요. 아, 좀
달아.
그래.
우중에서 먹어봐. 맛있어.
엄청 달아. 하나 찍어줘야지.
어? 나 비광이야, 비광?
그래, 저런 거 찍어줘야지.
아이, 뭘 또 찍어, 누나. 아, 비광을 왜 찍어?
아니.
아, 형수, 뭐 있어?
아, 이것도.
여기 가운데다가 좀 올려놔 버렸어. 딱 풀어버려. 내가 형수가, 내가 못 될 거야, 같아서 내가 난 고기만 우승한 굽 거니까.
전국에서 그러면 이래서 전국까지
맛조개 진짜 맛있거든 저거. 아. 얼마나 맛있으면 조개가 그냥 맛이겠냐.
이름 자체가.
맛이 달라. 와.
오.
조금씩만
아니, 더 꺼야 돼.
한번 괜찮거든.
술을 그렇게 못 먹어요. 홀짝홀짝 먹는 스타일이에요.
야, 한잔 하자고. 아이고, 뭐.
아, 나 한잔 했는데 또.
여신 뭐 좋은 거 같아.
난 좋은 거.
뭐야.
야, 얘 짜리가면 맛있다 진짜.
저 안 피웠어요.
더군다나 이게 지금 막 뜯은 거잖아.
맛있다.
이거 그냥 먹고
향이 좋죠. 어떤 거지? 이건가?
아, 이거 제가 뜯은 거예요.
그래야 레몬향이 계속.
제 옛날 별명이 깻잎이었거든요.
아니, 되게 좋아하는데 왜?
예.
아, 이런 비가 꼭 밤이면 더 많이 와.
근데 지나가는 비야. 이거 100%는 이거 안 내려.
이건 향 좋다.
네, 여기서 딴 거예요.
아니, 향이 엄청.
오늘 좀 밀어줘. 100% 안 내린대잖아. 밀어줄게.
나는 모자 써서 괜찮은데.
가만히 있어라, 이게
아, 우리 절다지.
야, 이거 어떻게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냐 이거?
많이 와?
아니.
아, 저기서 많이 올 것 같아요.
어디서?
아, 저기 왠지.
점점 더 오잖아.
아, 그래? 그럼 들어가야겠다, 그지?
아니야, 줄어들었어. 금방 25개 내리다가 20개 줄어들었어. 1분만 기다려, 동생.
그럼 우산 두 개만 있으면 버티는데 이거.
우산, 우산, 아우. 내가 들고 있을게.
어? 줄었어.
아니, 우산은 우리 차에 엄청 많아.
얘들아,
형이랑 그건 뭐냐?
들고 먹자, 우산. 너무 많이 오면 안 되고.
언니 우산 갖고 와?
응.
차에 많아.
여기. 그래, 애기 먹으면 되지, 알아서.
아우, 이것도 괜찮다.
은지가 있잖아.
그럼.
아, 이게 먹다 보면 추억이야.
언제
근데 많이 오면 이 줄에서 이제 떨어져.
엄마 잠깐 이거
이 우산 저기에서.
야, 이거 내가 봤을 때는 아시아에서 있을 수 없는, 아시아에서 이거 있을 수 없는 일이다, 이거.
아시아에서 있을 수 없는 일이야.
젓가락 들어.
저쪽 앵글은 정말 대박이야.
아니, 이거 유라시아에서도 있을 수 없는 일이야.
잘하고 있어.
아, 걔네비 형 왜 안 써 또?
아, 먼 배짱으로 안 잠깐만요.
아, 형님, 이제 좀 봐주세요. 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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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나는 불을 지켜야 돼.
아니, 동설 형님도 안 썼는데 뭐 나만 썼나?
아, 이것도 있어요, 아주머님. 노란 우산 있어요.
아, 형 하나 써요, 형님.
빨간 우산, 노란 우산, 찢어진 우산 다 있어요.
아, 진짜. 자.
근데
오히려 약한 애들이 세질 수 있을 것 같아.
바람도 한번 쐬고 좋지.
그러니까 아, 제가 가끔
삶의 활력이 되죠.
인상이 너무 좋으시네요.
그냥 뭐 산으로 가자 이런 얘기 가끔 하거든요.
빠르고 이게 세지면 더 좋은 거예요.
아까 그 넘어온 고개가 886m.
네.
향배째라고.
야, 우리 들어갔으면 다시 나올 뻔했네.
네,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우리 가족분들이 또 다 이렇게 또 오늘 들어서 이렇게 모였습니다. 그리고 저 앞으로 가려면 자주 자주.
근데
자, 여러분들 우리 이렇게 전자리에서 이제 많이 드시면서 모든 건강을 예!
왜요? 먼 길 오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 반가워요.
동생이 제대로 뜯네.
어우.
잡았다!
<laughs> 아니, 있어요, 있어요.
빨리 빨리 빨리
아니, 그냥 주우셔.
봐봐. 거기도 흙 좀 부어.
내가? 만져봐요. 아유, 무섭게 생겼다. 야, 너무 크다. 지렁이가. 아니, 뭐, 이 명자님 어떻게 이런 거 이렇게 잘하시냐?
나 먼저 어디서 잡았잖아.
네, 아니, 세상에. 이런 걸 어떻게 잘하셔? 아, 이게 살아있는 거래야 꺽지가 묻는구나.
네,
저기들 고기 잡는 거는 그 지렁이 잡는 게 훨씬 더 재밌어. 가면서 조금만 더 잡다고.
네, 한 몇 마리만 더 잡으면 될 것 같아요.
요거만 하자고? 네. 됐어. 됐어. 이제 아, 지렁이 있는 게 끝났어.
음.
우리 형문형 손을 들어도 모자라 이제 고추가 한남에 한 관.
야, 니네 발 안 싫어?
야, 애들 해주고. 야, 지렁이가 엄청 싱싱해. 아침에 막 잡아서 그러잖아.
네.
아니, 그때.
아니, 지렁이 어디가 있는지를 알아가지고.
요거 하나 가지고.
네.
네. 애기하고 좀 해줘.
네. 자, 자. 알지? 이렇게다가, 이렇게 넣어서 하는 거야. 이렇게 바이크다가. 이렇게. 잘해. 바이크다가.
아까 그 사람들이
자, 이제 나 갖고 말 거야. 갖고 만다.
맛있겠네. 자, 앉으세요.
<laughs> 이거 완전 야생인데, 야생.
아니.
고추도 가져왔더니.
그러니까, 아, 부서자고 진짜 또. 일단 먹자. 자, 다 먹겠습니다. 아우, 어우, 맛있다, 이거. 더 맛있네. 더 맛있네. 이제 어떻게 된 거야?
밤보다 더 맛있네.
아니, 더 맛있어, 진짜. 드셔보세요. 맛있어 보인다, 이거.
오!
그죠?
큰데요? 우와.
아니, 힘이 딱 좋더라고요.
야, 놓쳤어.
국물 순간 맛있어. 죽인다, 씨. 죽여.
대한민국에서 제일 큰 회사.
얼른 갖다 퍼야지, 짬장이 뭐해.
와, 미쳤다, 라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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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와, 빨리 오시네.
바로 집이 앞이라니까?
나 수도 놓고.
네.
분락이 들어가야 돼.